혹시나 지금 캐나다 이민이 어려워져서 어떻게 해야 되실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제 미국 이민도 생각을 해보시고, 또 자녀분들을 교육을 미국에서 또 하고 싶으시다 하신 분들은 어, 만약에 저희가 외국인으로서 미국 대학에 가게 되면 한 학기 등록금만 해도 어마어마하거든요. 네. 그런데 그 한 학기 등록금도 안 되는 비용으로 여러분 전가족이 영주권을 진행하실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건 전 세계 어디서든지 접수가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캐나다에 계신데 캐나다 영주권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면 어, 캐나다 영주권을 먼저 목표로 하시되 그 미국 이민, 미국 영주권도 한번 생각을 하셔서 요거, 예, 요, 이런 것도 있구나 한번 알아보시고 한번 또 생각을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삼십오 년 동안 유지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네, 안정성이나 어, 이런 면에 있어서는 아주 다른 프로그램보다도 조금 높으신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밴쿠버 HiJini 구독자 여러분, 크리스입니다. 네, 오랜만에 이제 인사를 드리네요. 네, 최근에 이제 뭐 여러분들 뭐 많이 놀라신 것처럼 에이치원비라는 그 미국 그 비자가 있거든요. 비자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프로그램이 원래 신청비가 천 불이었어요. 천 불, 천 불이었는데 이게 지금 일억으로 백 배가 올랐습니다. 네, 그래서 어, 실제로 지금 이 에이치원비를 이제 준비하시려고 했던 분들은 조금 어, 패닉 아닌 패닉이 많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저, 제 주변에서도, 어, 제 주변 지인도 이제 내년에 이제 에이치원비를 신청하려고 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게 이제 발표가 되면서 지금 그분도 지금 미국 내에 있어야 되는지 아니면 다시 돌아와야 되는지 이렇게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이 에이치원비 같은 경우에는 네, 뭐 아시다시피 고용주가 돈을 내는 겁니다. 그 정부에 이제 사람이 필요하면 고용하려고 하는 고용주가 돈을 내는 건데, 네, 이게 저도 이제 솔직히 처음에 발표했을 때는 에이, 거짓말이겠지, 에이, 뭐 설마 그렇게 했었는데, 네, 진짜 백 배가 오른, 네, 천 불에서 네, 일억으로 신청비가 어쨌든 그렇게 되었습니다. 뭐 더 자세한 내용들은 뭐 구글이나 이런 데서 나올 시-, 검색해 보시면 알겠지만, 어, 실제로 지금 미국에서 이제 이민자들 단속뿐만 아니라 조금 시민권자를 이제 신청할 때도 이제 조금 더 어렵게 조금 기준을 더 와-, 강화한다는 그런 뉴스들이 많이 뜹니다. 요즘은 전 세계적으로 이민이 다 어렵습니다. 뭐 캐나다뿐만 아니라 미국도 어렵고, 실제로 미국은 영주권자들도 만약에 그런 조사나 그런 걸 해서 뭐 예전에 그런 범죄 이력이나 예전에 그런 것들이 있다면 영주권이 취소된다고 하고 추방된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뭐 어쨌든 어, 전 세계적으로 좀 많이 이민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뭐 캐나다 이민으로 말씀을 또 다시 돌려서 말씀을 드리면, 어, 캐나다 이민은 어려운 건 더 마찬가지예요. 네. 더 어려워지고 이제 실제로 작년 구월 이십육일 엘엠아이 정책 발표 이후에, 어, 이제는 워크퍼밋이 일 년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특히 가족이 있는 분들은 이 계획을 세우기가 좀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즘 엘엠아이 자체도 너무 오래 걸리고 있는데 그 엘엠아이를 통해서 어찌했든 이제 엘엠아이가 승인이 나고 워크퍼밋 신청하게 되면, 어, 그 기간이 대략 육, 육 개월 이상 이제 걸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쉽게 말씀드려서 만약에 워크퍼밋을 받자마자 바로 고용주한테 또 물어보셔야 돼요. 내년에 저 또 엘엠아이 스폰서 해줄 수 있냐고. 네, 그렇게 하실 정도로 지금 캐나다는 솔직히 지금 여러모로 많이 힘든 상황입니다. 뭐 나라 캐나다 정부에서 원하는 건 딱 분명하더라고요. 이제는 양보다 질, 질적인 그런 인재들을 많이 고용하겠다. 실제로 오늘 뉴스에도 보니까 이제 그 아까 에이치원비 그 미국 비자 신청을 많이 못하는 전문직들 캐나다로 많이 들어오라고, 캐나다로 오라고 이렇게 하는 뉴스를 보았습니다. 이제 의료나, 어, 일반 뭐 교육, 그리고 불어 사용자, 그리고 뭐, 어, 뭐 컨스트럭션이나 이런 특정한 직, 직군 외에는 좀 이민 많이 힘든 상황인 건 사실입니다. 이제부터, 어, 지금 이제 계속 저희한테도 이제 문-, 저희한테 문의가 많이 오는 게 이제 워크퍼밋을 연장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방법이 있느냐, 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솔직히 뭐 지금 저희가 희망적인 얘기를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없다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네. 너무 이제 까다, 엘엠아이 절차부터도 이제 좀 많이 까다로워지고 심사도 많이 까다로워진 편이고 실제로 수속 기간도 많이 이제 늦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른 이민 프로그램을 또 하나 이제 설명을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어, 뭐 저희 채널을 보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저희가 계속 미국을 갈까 말까 고민을 했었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뭐냐면, 어, 제가 이, 어, 미국 이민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어요. 저도 미국 프로그램 이민이라고 얘기하면 단순히 시간이 오래 걸리고 어렵다라고 알고 있었는데 미국 비숙련 취업 이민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비쓰리라는 요것도 이제 고용주 스폰서 개념인데요. 어, 이 비숙련 취업 이민 같은 경우에는 나이, 학력, 경력, 영어 점수를 보지 않아요. 그리고, 어, 다른 나라에서 불법 체류하신 적이나 신체적인 문제, 그리고 범죄 이력만 없으신 분들은 대부분 분들이 신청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지금도 전 세계적으로도 많은 분들이 이 미국 이비쓰리 비숙련 취업 이민을 많이 신청하고 계시거든요. 어, 근데 미국 이민의 특징이 있습니다. 미국 이민은 나라별로 쿼터제가 있어요. 그래서 즉 인구가 많은 인도나 중국 이런 나라들은 따로 이제 그런 수속 기간을 갖게 되는데, 어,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중국 출생이신 분들, 그러니까 미국 이민은 출생 국가를 따라갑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중국 분이 계신데 출생은 중국에 있는데 지금 캐나다 시민권을 땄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국은 출생국가 수속으로 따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중국 수속으로 가게 돼요. 그래서 지금 중국 출생이신 분들은 이 비숙려 취업 이민 같은 경우는 십 년 이상 걸리고 있고요. 인도 출생이신 분들은 십삼 년 이상 걸리고 있어요. 왜 이렇게 이 두 나라가 맞느냐? 네, 미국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라별 쿼터제가 있습니다. 칠 퍼센트 이상을 넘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두 나라에서 많은 지원자들이 있, 있기 때문에 대기자가 그만큼 많이, 대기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프로그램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캐나다 이제 워크 퍼밋도 힘들고 이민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근데 대부분 또 캐나다를 이민 생각하시는 분들은 미국 이민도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 이비쓰리 미, 미국 비숙려 취업 이민은 어, 너무 조건이 없어요. 네, 조건이 그렇게 없기 때문에 대부분들이 신청하고 만 이십일 세 이하의 자녀는 동반하여서 같이 영주권을 받고 들어간 프로그램입니다. 즉, 지금은 한국 출생이신 분들은 수속기간이 한 대략 오 년 정도 저희가 걸리고 있어요. 오 년 이상 걸릴 수도 있는데, 이 오 년이란 시간 동안에 영주권, 가족 개개인뿐만 아니라 가족 전체의 영주권을 진행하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오 년 안에 영주권 시-, 프로세싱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영주권 프로세싱이 끝나면 영주권자로의 신분을 가지고 미국에 입국을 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이 영주권자로서 신분을 입국하신 다음에 일 년만 일을 하시게 되면, 어, 그 이후에는 미국의 어느 지역으로 어느 직장을 구하시든 전혀 상관없으시고 오 년 뒤에 시민권을 신청하시거나 십 년 후에 영주권 그린카드를 renew하실 때도 문제가 없으세요. 제가 왜 이 프로그램 말씀을 드리냐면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 것조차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저조차도, 어, 사실은 잘 몰랐었어요. 그런 프로그램인지. 근데 이제 예전에 이제 많은 분들 주변에 혹시 그런 걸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닭공장, <laughs> 뭐 닭공장 오랜만에 얘기를 하니까 한 삼십 년 전부터 한 이십 년 전 한국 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제 닭공장이나 이런 데를 통해서, 어, 실제로 영주권을 받고 들어가셔가지고 거기서 일을 하신 후에 이제 미국에서 정착을 하신 거거든요. 그거와 똑같은 프로그램입니다. 게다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뭐 몇 달 전에는 오백만 불, 한국 돈으로 지금 한 칠십억 정도 되나요? 그 돈으로 골드카드라는 걸 만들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최근에 발표한 거는 이제 백만 불, 백만 불로 이제 골드카드를 살 수 있게끔 이렇게 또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를 했는데 그 카드와 동일한 카드입니다. 동일한 영주권이에요. 단지 골드카드는 조금 더 빠를 뿐이고 이 이비쓰리 비숙려 취업 이민도 영주권을 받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돈이 많으신 분들, 뭐 백만 불 이상 내가 투자해도 된다, 아니면 그 돈 없어도 된다고 하신 분들은 네, 골드카드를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어, 나는 어, 이거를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요걸로 하시면 같은 영주권을 받으세요. 네, 그래서 지금 캐나다 이민이 많이 어려워지고 있는 상태고, 지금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이런 프로그램도 있다, 이런 이민 프로그램도 있다라는 거를 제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오늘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오랜만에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요 미국 비숙련 취업 이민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요 아래에 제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렇게 이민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네, 캐나다 이민이랑 미국 이민에 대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네, 그거에 관련해서 저희가 더 드릴 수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자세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핵심은 뭐다? 네, 나이, 학력, 경력, 영어 점수가 필요 없으시고 불법 체류가 다른 나라에 없으시면서 신체가 건강하시고 범죄 기록이 없으시면은 대부분의 분들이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만 이십일 세의 자녀도 같이 동반으로 영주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한국 출생이신 분들은 소속기간이 오 년 정도 저희가 정도 걸리고 있거든요. 어, 미국 이민 같은 경우는 미국의 정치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이게 빨라질 수도 있고 조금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으로 저희가 말씀을 드리면 한 오 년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녀가 만 십오 세 이상이 되시기 전에 빨리 이 프로그램을 결정을 하시면 만, 그 자녀분이 만 이십일 세가 되기 전에 같이 영주권을 받고 들어가실 수 있어요.